이 진짜 여기서부터 여기 라인이 이렇게 진짜 펴지는 느낌이 있어요.
당겨요, 당겨.
네. 반대.
기적의 4분 타바타 PT를 준비했습니다. 4분 동안의 운동으로 1시간 동안의 운동보다 지방을 9배나 더 많이 태운다고 해요. 운동이 끝난 후에도 8시간에서부터 최대 48시간까지 칼로리가 지속적으로 소모된다고 하니까 이게 기적이 아닙니까?
아, 기적이긴 하죠.
기적이네요.
근데 4분 동안 오늘 죽어나겠네요.
이제 짧고 굵게 다이어트 시작해볼까요?
4, 3, 2, 1. 4, 3, 2, 1.
기적의 4분 타바타 PT 스텝 1. 하체 전반적인 근육을 사용하는 스쿼트와 런지를 결합해서 만든 칼로리 소모가 아주 극대화되는 360도 런지입니다.
네.
스쿼트는 그대로 앉는 거죠. 오른쪽으로 회전을 할 거예요. 런지. 동작을 바꿔서 반대쪽 런지. 뒤로 회전을 해서 다리를 모았다가 다시 스쿼트, 런지, 런지, 모았다가 스쿼트. 자, 이건 빠르게 할 거예요.
이게 너무 힘든데.
자, 두 번만 해볼게요, 먼저. 자, 준비. 자, 시작. 스쿼트, 런지, 런지, 모았다가 스쿼트, 런지, 런지, 모았다가 스쿼트, 런지, 런지, 모았다가 스쿼트. 여러분, 이제 시작입니다.
네.
<laughs> 여러분, 놀라셨죠? 이제 시작이에요.
4, 3, 2, 1.
악마의 목소리.
아이고.
이거 아니야?
4, 3, 2, 1.
어때요?
제가 오늘 평상시 할 수 있는 하체 운동을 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체력이 약한 게 알게 된 것. 따라가지 못해서 <laughs> 집에 가고 싶어요.
다음 동작으로 넘어갈 텐데요. 코어의 힘을 기를 수 있는 코어 트위스트입니다. 오른쪽으로 90도 트위스트, 왼쪽으로 90도 트위스트, 90도로 내려갈 텐데 기역자를 만드는 거예요. 근데 등이 굽지 않도록 등을 밀어내고 뒷다리를 길게 늘려주시는 거예요. 자, 속도를 조금 높이면서 유산소 효과까지 같이 가져가 볼게요. 자, 시작. 오른쪽, 왼쪽 90도 up. 오른쪽, 왼쪽 90도 up. 오른쪽, 왼쪽 90도 up. 오른쪽, 왼쪽 90도 up.
4, 3, 2, 1.
너무 쉽죠?
쉬운데
자극이 와요. 배에 계속 힘을 주고.
자극이 오죠? 자, 복부에 힘을 계속 주셔야지 긴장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내려오셨을 때 척추 기립근이 단단해지는 거 느끼신 분, 허벅지 뒤에가 늘어나는 거 느끼신 분, 자, 이분들은 정확하게 하고 계신 거예요.
네.
해나 씨, 평소에 자주 하는 와이퍼 운동이 있다고 하는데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아, 복부 쪽에 와이퍼 운동을 좀 하는 편이에요.
네, 이 자세는 차량이 와이퍼처럼 이렇게 움직이듯이 두 다리를 와이퍼처럼 움직이는 운동인데요.
네.
보기만 해도 막 아래 복근이 막.
이게 다리가 아닌 상체를 활용하는 와이퍼 운동을 할 겁니다. 무릎을 대고 다리는 들어주세요. 뒷목부터 엉덩이를 일직선으로 만들어줘요. 자, 여기서 푸시업으로 내려가서 올라와요. 왼쪽으로 이동해서 올라오고 다시 센터로. 자, 이번에 오른쪽 가야겠죠? 푸시업 up, 오른쪽 왼쪽 푸시업 up, 센터 오른쪽, 다시 센터. 우와, 으쌰, 힘내면서. 자극이 가장 많이 왔던 부위는 어딘가요?
배랑 아무래도 팔 이쪽이 좀 많이 자극이 오는 것 같아요.
맞아, 여자분들 울퉁불퉁한 거 싫다고 많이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울퉁불퉁한 몸은 만들기도 힘듭니다. 이렇게 운동하는 거 라인이 예뻐지니까요. 겁 먹지 마시고 지금 힘드신 분들은 제자리에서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칼로리 소모를 늘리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는 유산소 동작을 준비해봤습니다. 팔을 쫙 펴주세요. 다리를 뒤로 가지고 갈게요. 팔을 구부리면서 다리를 킥, 뒤로 갔다가 킥, 뒤로 갔다가 킥, 뒤로 갔다가 킥, 뒤로 갔다가 킥, 갔다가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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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오.
이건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4, 3, 2, 1.
1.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잡아요. 빠르게, 빠르게. 그렇죠. 빠르게, 빠르게. 후, 후, 후. 더 빠르게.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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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20초 동안 빠르게. 옳지. 리나 씨 너무 잘한다. 후, 후, 후.
4, 3, 2, 1.
자, 정지. 자, 지금까지 배운 동작을 타바타 음악에 맞춰서 이제 4분 동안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자, STL 파이팅!
4, 3, 2, 1.
언제까지예요?
20초.
4, 3, 2, 1.
자, 휴식. 준비 잡고, 자, 머리 뒤에 팔짱 끼고요. 카운터 하면 바로 하시면 돼요.
4, 3, 2, 1.
2, 1, 오른쪽.
4, 3, 2, 1.
자, 준비하시고 엎드려요. 자, 준비하시고 팔 잡고 엉덩이.
4, 3, 2,
2, 1. 자, 왼쪽, 오른쪽, 센터, 왼쪽, 오른쪽.
4, 3, 2, 1.
자, 일어나서 휴식하시고 발 잡아요. 중심.
뭐였지?
오른발 먼저 할 겁니다.
4, 3, 2,
2, 1.
4, 3, 2, 1.
자,